From Waikiki Beach in Hawaii.
파란색 왔다. 많이 안 타고 오네.
스카이캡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도로는
여기 물놀이 그거 워터파크 그거 수영장 이용할 때 7만 원. 저거 새우초밥 6피스하고 와, 여기 많이 들었다. 이거 봐. 맛을 보자 일단.
열차끼리
어, 저거다, 저거다, 저거다. 저기 나오네.
저거 타는 거야?
가는 거야? 탑승장 이쪽이네. 아무나 타대? 미리 메뉴를 했지 엄마. 예약을 해야 돼. 몇 시에 타겠다. 아, 빠진다 이거.
오, 기차 온다.
어, 들어가도 돼 거기는.
열차는 얼만데?
열차는 1회 타는데 6,000원인가 7,000원인가 그러고.
어, 캡슐은?
캡슐은 35,000원이었나 그렇고.
편도?
어, 편도.
한 분씩 입장할게요. 입장.
입장.
거기 있다가.
온다 온다 온다.
이래갖고 저래 이래 돌아가 본 거야 이거. 온다 온다.
아니야 이거? 맞다.
아, 맞네.
나 방송 안 했어?
아, 그냥 아줌마가 파세요. 여기 여기. 어, 이쪽에 앉아 언니. 여기 여기 앉아.
아.
잘 안 보인다 야.
에어컨도 나오고.
저기 뱀이다.
에어컨도 세게 에어컨 돌아간다.
아니지. 저기 뱀이다.
어, 일로 와 이거 메이.
열차가 곧 출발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앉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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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The train will depart soon. Please hold the handle.
캠페 갈까?
그 잡으면 안 돼. 뒤로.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현재 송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은 동부산의 3대 해수욕장 중 하나이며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해 가족 피서지로 인기가 많습니다. From Waikiki Beach in Hawaii.
저기 금방 나오네.
이게 많이
멋있긴 하네. 이것도 뭐 계속 이렇게 연결한다 이제.
오, 저거는 뭐.
저도 일자로 또 연결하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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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많이 안 타고 오네.
여기 봐. 아, 아니다, 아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청사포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뭐야, 이거는?
청사포 정거장에서는 스카이캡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와, 멋지다.
이거는 도로로 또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동생 안녕해주네.
여가 등산로 여가.
예. 들어가 있다. 뒤에 거 이쁘다, 뒤에 거.
뒤에 거 이쁘네 진짜.
아, 아니다. 어차피 타면 안 보이잖아.
나 여기 할 거야.
그래, 타면 안 보인다.
아빠랑 같이.
저희 여기 있는 모니터랑 정지 버튼만 드시면 되세요.
아, 네.
그리고 안내문 한번 읽어주세요.
나중에 뵙겠습니다. <laughs>
왜 할매는 재밌다. 엄마,
닭고기 온다, 닭고기. 이거 봐라, 닭고기 온다, 닭고기. 닭고기 안녕.
안녕.
닭고기 안녕.
치킨 안녕.
해운대에는 뭐 많이.
아, 야, 이쪽으로 바람 되게 많이 들어온다. 시원한 바람. 선풍기 바람보다 이게 더 시원하다. 자연 바람이.
아니, 여기 여름에는 못 탄다더라. 에어컨 없어서.
에어컨 없어?
없어. 그래서 시원한 날 타야 된대.
와, 에어컨 없으면 뭐야, 이거.
선풍기만 있잖아.
선풍기가 이 여름에 이거 완전 뜨신 바람이지, 이거 뭐.
내가 이렇게 눌러버려. 치킨도 나. 왜 할매?
바다가 확 튀게 보이는 데가 아직 갈라 멀었나?
아까 초반에밖에 없었나?
엄마, 또 찍어자.
아닌 것 같은데. 또 찍어줘.
아, 저기 있어. 어디, 아니, 상관없는데? 아빠, 엄마 근데? 엄마 말고 다른 엄마. 아요. 요? 이거 다 그때 써야 되는데? 왜 요야? 그 다음에 편의점으로
물론이부터 해야 돼. 정글지 하고.
네. 블럭이부터 밥 먹어.
이제
보자마자. 아니, 그럼 밥 먹으면 다시 여기 지금 괜찮아.
아니, 밥은 직접 갔다가 밥 먹어야지. 이거 갔다가 아이스크림이랑 뭐 먹을 거 있는지 보고 먹고 다시 이거 타고 이거 쭉 갔다가 내려서 밥 먹고 숙소 갈 거라고 물놀이하러.
아, 그럼
뭘 세포가 아니지.
아, 잘 탔어요, 덕분에.
너무 느리다.
<laughs> 왜? 아니, 그래도 느리게 가야지.
아니 애들이랑 같이 타니까 애들이 지겨워 안 하니까.
엄마 이제 다 왔어?
그냥 우리 둘이 탔으면은 뭐 좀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고 노래도 틀고 말을 못하게 한다.
엄마, 다. 엄마, 엄마, 엄마. 다 왔어 이제?
네.
다 왔다. 저봐, 저봐. 오, 옆에 봐라.
귀엽.
국수공룡, 국수공룡.
해물 칼국수 이런 거 있을 것 같아. 거기 가면 해물
나왔습니다. 내립시다.
어이구야.
오, 갑자기 성이.
너무 좀 급정거하는 거 아이가?
언제 어디로 주는 거야?
자, 고맙습니다.
손잡고 나와주세요.
건이야.
가자.
자네는?
아, 저도 안 밥 살라는데 지금. 응? 한동안 계속 못 받았잖아요. 올라오셨어요? 그거 맛있어? 아, 이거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데?
맛있어.
응?
엄마 물티슈.
탕후루가.
얘는 왜 지질 흘리노 엄마.
이거
해운대는 확실히 외국 사람들 진짜 많다.
뭐야 이게?
오빠 여기 물놀이 그거 워터파크 그거 수영장 이용하는데 7만 얼마더라. 투숙객은 거기서 20%인가 30% 할인해서 4만 얼마 5만 얼마 이래 받더라. 투숙객은 그냥 공짜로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그 돈 내고 수영을 해야 되나?
<laughs> 내 말이. <laughs> 근데 좀 약간 꼭대기 이런 층에 있을걸 이게? 바닥에 있는 게 아니고 수영장이? 우리끼리 왔어야 뭐 이거 한 바퀴 돌기나 돌고 뭐 즐길 거리가 있나 보지 뭐.
어디게?
여기. 내 나라, 내 나라.
안 돼! 어디?
어? <laughs> 사인 아시겠지?
가봐야지. 둘을 잘생겼지. 네, 저차 타니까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거는 또 한 칸짜리네.
아, 이거는 자리는 그럼 입석이네.
이건 뭐야?
입서! 입서가는 거.
아, 저.
그래서 긴
Ladies and gentlemen, the train is in operation between Haeundae and 전망대를 지난 송정정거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이번 역은 마지막 역입니다. 모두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ongjeong. For taking the Blue Line Park Haeundae Beach train today.
할 수 있었는데? 나 반환.
자, 빠빠이. 몇 개 시킬까? 4개? 1인분 9,500원이다.
이거 김치 잘 먹지? 그래, 니 다 컸어. 아유.
동네 본래 해물파전이 유명하다 이거.
뭐야? 어쩔 수 없다. 랄랄랄랄랄랄라. 여수아비 아저씨.
맛이 어떤가?
몰라, 여기는 좀 지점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타세요.
똥 마렵다더만.
거짓말이가.
거짓말이라고?
당장 안 매렵겠지 뭐.
아, 지금 해운대 쪽 통과해서 나가려면
난 10년.
막히나.
다 먹었습니다.
경찰 나오네. 퇴근 시간이.
어? 주말에는 여기가 다 찬다는 얘기잖아, 주차가.
이렇게잖아.
자, 빨리 먹고 버리자.
나 따라가.
오늘의 숙소.
1만 원 하는 거 맞아?
아, 맞아. 카드로 할까?
이걸로 할까?
또.
선물이네. 카드 되네.
오, 야, 엄마 이거 한 개씩 할래? 뭔데? 마스크팩.
<laughs>
<laughs>
하든지 말든지.
또 해야지. 저거 한 개씩 다 들어가야지.
근데
제발 참. 이야, 깨끗하다.
여기 카드 돼 있네, 카드.
한번 들어가보세요.
갇혀 있어.
여기는 불을 뭐 어떻게 킨다요?
수영 불쌍한 물고기. 수영하면서도 물고기 볼 수 있어. 여기 하나야, 근데 수영하면서도 물고기 볼 수 있어. 그리고 여기 뛰는 데야. 가시, 여기 가시도 있다. 가시 엄청
우와. 야, 크네.
맞죠?
맞지?
아니, 이불을 더 안 주는 거야?
아직 안 되는데 물 받다만 좀 오래됐네.
아, 이런 것도 참.
이 다 켠 거야?
어, 다 켠 거야.
어?
나도 싹 먹어.
어?
엄마도 힘들지?
아니, 치킨은 아직 식지
엄마, 두근두근거리지?
근데 일반 거기 뭐 안 팔아.
아니, 뭐 나오면은 다 가져가고 나오면 다 가져가고. 나는 괜찮아. 약간 오잉 느낌도 나고.
아니, 식감이 약간 바나나 케이크? 그, 아니,
아, 많이 바삭바삭해서 딱딱한 느낌이 없이 퐁신퐁신퐁신 바삭바삭. 괜찮은데?
그 GS.
어이구야. 뭘 많이. 야, 할매.
쌈, 어휴, 쌈도 뭐 이마이 주노.
쌈.
뭐야?
일단 얘를 좀 <laughs>
자리가
이건 뭐래? 아, 초밥도 주네.
초밥. 어.
어이구, 서비스 좋다.
뭐 많이 들었다. 이거 뭐 간장에 뭐야 이게? 상추?
뭐 양념 같은데?
어이구야. 뭐 잘해준다, 그죠?
와사비에.
와사비도 많이도 주네. <laughs>
응? 이 간장에
다고지?
물회 서비스. 여기
서비스가 더 낫다.
포함되어 있는 건지 어떻게 하노?
그러니까 포함돼 있는 거야. 세트겠지?
그래.
모둠에 시키면 초밥, 저거 새우 초밥 6피스 하고.
어.
응.
우와, 여기도 회 많이 들었다.
많이 들었지, 그래.
이거 봐. 이거 다 회다.
이거 55,000원?
어.
57,000원.
어?
아니, 2,000원은 배송비.
아,
55,000원이고 배송비 2,000원.
아이고야, 괜찮다.
응, 배송비가 여기 많이 안 비싸더라, 오빠.
몰라.
우리는 배송비 비싼데.
근처겠지 여기.
근데 뭐 이리 오래 걸리노?
아니 근데 지금 딱.
저 들어가. 저 가. <laughs>
어디야, 나 어디로 들어갔노? 그걸 어디 갔노? 여기가.
냉장고 안에 우유 주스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네. 예, 올라가셔야 돼요.
올라가.
예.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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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자.
됐다. 우리 다 못 먹는다. 그다음 저기 자리 가서 앉아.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야? 똑같은 거야?
여기 여기 이 식물.
무슨 물이래?
예.
할머니 하자.
방밀도 하나 사고.
아, 이거 라면도 종류가 많네. <laughs>
그렇네.
너 젓가락질 못하잖아.
내 것도 진라면인데 저것도 진라면.
어허, 빨간 진라면.
건우는 저거 말아먹는 거 안 줘도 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현우 거, 이거 네 거, 이거 내 거.
현우 거. 밥 많이 먹으면 앞으로 뒹굴겠는데 이거. <laughs> 너무 아파는데.
너무 가파르다.
그거는 할배야.
응, 맞다. 뭐야? 왜? 중짜.
어른 4명이면은 중간, 중간으로.
중간 거 하나 하시면 돼요. 아구찜으로 드릴까요?
네.
산초 하나는 다 괜찮으시고요.
니 산초 먹잖아.
산초는 빼주세요.
산초는 빼시고요. 몇 개?
명태 맞는 것 같은데? 황태나 명태나. 이거는 뭐야? 호박.
파인애플 아이가 파인애플.
나도 파인애플이잖아. 나 파인애플 맛을 보자 일단.
그렇지 뭐. 고기가 많다.
응, 맞네.
아니 반찬도 좀 더 줄 수 있어요?
왜 얘 친구가 조용히 하셨어?
저 콩하고 이거하고.
전기 긴 지금 친구야.
아니,
자고 일어나가 창문을 열어야
오유 저기 난 거 있다.
같은 자주가
네.
열쇠.
왜 알이 먹겠나?
아니 뭐야?
아빠는 지금 이거 살이 몰라고.
많이 안 먹었어.
아이 밥을 안 갖다.
땀냈다.
뭐 아니다, 라면 아니다. 쫄면이야. 어.
아빠 좋아하는 거네.
아, 그래.
아이고.
좋았어.
좋았어.
딱 좋네.
뭐야?
뭐?
아, 웃겨.
다 먹었다.
야, 거의 다 먹었네.
초코아, 초코아.
야, 뭐 포장해갈 게 있네 이거. <laughs>